들려.
아, 안 들려요?
<laughs> 목소리가 안 들려. <laughs>
전 들려요.
어떻게 된 거지? 제가?
크섹 오케이.
아!
괜찮아, 괜찮아. 라인. 쏘리. 한 번 더 가요. 한 번 더 쳐. 아, 까비. 접어. Good! 한 번 더.
Nice.
어디 어디?
Nice keep. Nice 이사기. Good. Good. 까비.
Nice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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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오른쪽.
사이드.
학생님아 nice.
Good. 반대.
이피.
반대.
목소리가 너무 작, 작게 들리네. 뭐지 이거? 버그인가? 제가 삼 번.
마이 마이.
한 번 더.
키퍼.
Keep. 해보자.
Nice.
아, 일 대일.
오, nice.
Nice.
어, nice.
Nice.
아니 크생님아
좋았다, 좋다.
마이크 in-game 키 마이크를 킬 줄 모르나?
아, 뭐지? 이거 소리가 왜.
아직도? 아,
이상하다. 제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사기 줄 데 없다. 사이드.
오, 이 대일, 이 대일.
물렸어.
막았다, 막았다. Nice.
어, nice.
Nice. 왔다.
어, 넣겠지, 이거. 오.
마무리.
Nice.
오.
좋았다.
역시.
나 여러분들 목소리가 안 들려요.
우린 잘 들려.
<laughs> 세상에.
이렇게 잘 들려요.
왜 이래? 나, 나는 들리나 지금?
네, 잘 들려요. 아, 근데 이렇게 잘 들린다고 말해도 모르, 모르시잖아.
오른쪽 스피커는 뜨긴 뜨는데
<laughs>
모르지. <laughs>
이상하다.
네.
너무 고요해 지금. 노나메 키퍼? 오케이 오케이. 키퍼
컷.
Nice nice.
Nice 주언. 돌아가자. 하나.
이사기.
한 번 더. 내가 가는 중. 내가 가는 중.
들어와, 들어와. 학생 뭐해?
어. Nice.
사기야. Nice.
<clears throat>
사기 출발, 사기 출발.
어, 혼자 해도 될 것 같은데? 아, 까비.
까비. 뒤에도 있고.
오, nice. 왔다. 아, 까비.
까비.
삼 번 민다.
한 번 어딨어?
꺼줘.
Mine.
네.
I'm on it. I got it. Good job.
Nice keep.
아, sorry sorry sorry. 튕겼다.
괜찮아, 괜찮아.
어, 오, 다행이다.
오케이, nice.
가운데.
아,
Switch.
한 번 더. Nice.
어, nice.
가운데 이사기. 안 뛰구나. 꺼져. Nice.
Nice kill.
사기, 사기.
오, 좋은데?
까비.
조졌다, 이거. <laughs> 어, 아, 아, 막아놓고.
오, 씨발! 야! 아니!
아, 막아놓고.
아니, 왜 오빠가 지나가?
아, 이거, 씨. 들려야지 욕 한 바가지 해주는데, 이거.
미안합니다. 아니! 아, 이게 내가 노린 거거든? 이거? <laughs> 근데 씨발 일로 나가.
아, 이거 욕, 욕 안 쳐먹으려고 이거 안 들린 척 하는 거였네, 이거.
지렸다, 지렸다.
이상하다.
아,
미안합니다. 할복하겠습니다. 아, sorry sorry sorry. 아, 고장났다 이제.
어, 괜찮은데?
아, 큰일 났다.
반대 우리 둘. 괜찮아.
빠복, 빠복.
먹히면 안 괜찮아.
Nice nice. 아, 이거 고장났다 이거.
어디 있을까?
큰일 났다 이거.
어? 까비? 자, 오 번 잡고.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제가 오 번.
어, 잠깐만.
오케이 오케이.
어, 다행이다.
막았다 막았다. Nice.
이사기.
으이.
사기야, 할 수 있어. 사기야, 그건 안 돼.
아, 글쎄, 뭐야, 이거. 혼자서.
가운데, 가운데. 오케이. 뭐야?
오, nice nice.
뭐, 왜 안 붙냐? 사기야!
얼크 얼크. 주원님 거기. 아, sorry.
맞다. 까비. 자, 한 번 더. 방금 만났던 사람?
왔다 왔다 왔다. Nice.
누구시지?
Thank you.
<laughs> 아니, 그게, 그게 뭐예요?
에?
그, 닉네임이, 인게임 이름이 뭐예요?
누구야?
아, 지금 방송 중이라.
아,
잠깐만, 이게 제가 오 번. Nice.
Nice.
맞았다. Nice.
반대. 길다.
나이스.
오.
아, 이 뭐야 이거? 와, 뭐야 이거?
쟤 지금 혼자 떠들고 있는 거잖아.
<laughs>
<laughs>
네, 그쵸.
와, 지렸다.
방송인처럼.
어.
<laughs>
아, 근데 쟤도 방송하면 잘할 것 같은데 직업이 방송을 못하는 애라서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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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돌격.
나이스.
오,
그래서
자, 그래서 제접종 한번 하고 올게요.
좋았다, 좋았다.
아, 이거.
이사기도 좀 잘해주는 친구여가지고 음, 좋았.
아, 저분도 지인이에요?
아니요?
아, 그냥 공방전사?
네, 공방전사.
음.
솔랭전사인 것 같은데.